자, 이렇게 있으면 일단은 자리 파기를 하기 전에 어, 이 블록으로 커팅을 먼저 해 놓으시면 돼요. 자, create box 있잖아요. Bounding box. 이걸로 이렇게 해서 영 먼저 커팅을 베이스에다 커팅을 먼저 해 놓으시고요. 어, 여기 뭐 NX Plus에 보면은 투명도 주는 것도 기능이 있죠. 그랬으면 되잖아요. 자, 이렇게 자리를 사각형으로 그냥 파놓으시고 NX Plus에 어, 디자인에 보시면 relief pocket 있어요. 그, 그 코어에 그 장공 포켓 하는 기능이에요. NX Plus의 기능이 많은데 저는 이제 기능을 하나하나 다 알아서 이제 골라서 쓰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많이 쓰는 것만 일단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A 타입은 그냥 장공 포켓 마진 줘서 마진 줘서 장공 포켓 따는 거고, B 타입은 이렇게 이렇게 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따는 거예요. 이거를 모델링 하려면 귀찮잖아요. 굉장히 귀찮잖아요. 여기 공식이 있잖아요. 또 나름 공식이 있고 뭐 이제 공식으로 쓰는 사람도 있고, 이제 이제 파이가 뭐 이십이면 이십에 맞게 치수를 얼마 띄워야 되냐 그거 딱 미리 정해놓고 쓰시는 분들도 있고요. 지금 이제 십 파이로 금액이 작으니까. 그래서 apply를 누르면 이제 여기에 dropdown 하셔도 돼요. 이렇게 apply를 누르면 face 찍어 나와요. 바닥면 찍으면 돼요. Apply. 이렇게 장공을 딸 수가 있어요. 장공을 딸 수 있어요. 이렇게 장공 딸 수 있어요. 마진은 아까 설정한 대로 여기 마진 이 밀리미터로 되어 있네요. 이 밀리미터 좀 크네요. 크긴 크네요. 영 점 일 밀리미터만 띄워도 되죠. 사실은. 저희 회사는 여기다가 die casting이라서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해달라 이렇게 해달라 그래서 여기다 R 줘요. R. 코어에 R 주잖아요. 크게 그려야겠다. 코어에 R 주고 이렇게 R 줘요. 왜냐면 die casting은 수지 차면은 안 좋으니까 그, 그 양을 진짜 최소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디자인에 보시면 이제 냉각 설계, 밀핀 설계, 그다음 탱크 냉각 설계, 이 정도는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아마 이제 앞으로 이제 full 쓰리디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여기 세 가지 기능은 어, 그 투디 설계하면서도 많이 사용하시면 좋을 거예요. 원래 NX Plus라는 프로그램이 처음에 만들어질 때 full 쓰리디를 위해서 만들어진 프로그램 아니에요. 사실 이 점 오 디 설계자를 위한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래서 AutoCAD로 조립도 그리고 설계하고 어, 모델링으로 코어 모델링 하는데 필요한 기능들을 하나씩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full 쓰리디까지 만들 수 있는 기능으로 된 거예요. 그래서 AutoCAD로 설계하면 냉각 길이, 아, 냉각 그 채널 만들고 그냥 탱크 냉각 높이 뽑는 거, 이런 것도 필요하잖아요, 기능들이. 그 실제로 그런 거 없으신 분들이 모델링으로 올려가지고 찍어가지고 길이 만들어가지고 보시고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밀핀 길이도 뽑아달라는 업체들이 있잖아요. 저희 회사도 다 뽑아달라고 그러는데 밀핀 길이 나오고 자구리까지 길이 정치수 나오고 이런 기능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기능들은 원래 위에서 만들어진 기능이었어요. 그래서 요것들은 이제 투디 설계 하시더라도 사용하시면 많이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냉각부터 볼게요. 냉각도 사용하시면 되게 편리해요. 이거 지금 냉각에 관해서는 제가 별로 관여를 안 했어요. 제가 그때 바빠가지고. 근데 여기 지금 감자님 데이터베이스 넣어주신 분 있잖아요. 요 분이 이렇게 만들어 주십사 의뢰를 해서, 실제로 설계하시는 분이 이렇게 만들어 주십사 의뢰를 해서 어, 만들어 주신 기능이에요. 그래서 실무적으로 어느 정도는 검증이 돼 있다고 봐야죠. 일단 기능이 두 가지가 있어요. 쿨링 라인, 그 다음에 패턴, 두 가지 보시면 돼요. 그래서 쿨링 라인은 그냥 라인 한 줄 라인을 내가 설계하는 거예요. 이거를 투명도를 좀 줄여볼까요? 그 다음에 요거는 상코하잖아요. 지금 이렇게 돼서 상코하잖아요. 상코하니까 상코하고 타겟 먼저 선택할게요. 하고 자, X축 라인, Y축 라인 이렇게 설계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있고 어, 일단 여기 어, 냉각에 그냥 홀만 나겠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냉각 탭, 피티 탭 나겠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 피티 탭 말고 이게 도피를 좀 하겠다, 도피를 하겠다 하는 거고요. 도피까지 하는 걸로 해볼까요? 일단은 일단은 네, 그래서 어, Y축 선택을 해볼게요. Y축 선택하면 top view로 왔어요. 일단 top view로 오고, 지금 냉각 파이는 구 파이였고 좌표가 이렇게 화면상에 표시가 돼요. 그리고 Y축이었으니까 이제 내가 원하는 어, 그 치수를 대략적으로 서, 설계를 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 이제 삼 디 오 디 해서 제품상에서 얼마만큼 띄잖아요. 예, 그거는 이제 설계적으로 보시고 일단 심어 보시고 나중에 치수 재서 옮겨도 되고요. 네, 심을 때 대충 대략적으로 보고 이렇게 설계하시면 돼요. 설계하셔도 돼요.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제품상으로 이렇게 사십구 점 오 정도 떨어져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대략적으로 이렇게 띄워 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띄어서 클릭을 하시면 이거는 관통 냉각이에요. 이런 식으로 관통 냉각이 생겨요. 지금 피티 탭 나 있고 어느 정도 도피가 돼 있잖아요. 그거고요. 요거를 수정할 수도 있긴 있어요. 수정 버튼 눌러서 버튼 눌러서 여기 보면 탭만 나겠다. 이제 수정 버튼 누르면 이게 섹션이 알아서 자동 잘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탭만 나겠다 그러면 탭만 이렇게 선택하시면 돼요. 하시고 냉각 파이도 여기서 어, 구 파이인데, 아, 우리 회사는 다 같은 이제, 어, 팔분의 일짜리 탭 내는데 팔 점 오로 뚫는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케이 해가지고 이렇게 적용하시면 돼요. 수정할 수 있고요. 그럼 삭제는 그냥 피처예요. 피처니까 이렇게 그냥 delete 하시면 돼요. Delete 하시면 되고, 여기서도 수정 가능해요. 여기 더블 클릭 하시면 이렇게 수정할 수 있어요. 파이 같은 거. 그 다음에 어, 이거 옮기는 거는 transform 해서 옮겨도 되긴 되는데, 여기 또 옮기는 기능이 있긴 있거든요. Transform 따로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채널을 하나를 선택해서 십 밀리미터 뭐 이렇게 해서 어, X축 무브 이렇게 하셔도 되고, 만약에 이게 배열이 돼야 된다 그러면 음, 삼십 밀리미터 좀 크긴 한데 이렇게 해서 카피, 복사, 복사 이렇게 배열하시면 돼요. 근데 파라미터 살아있는 상태로 이게 복사됐잖아요. 됐고요. 지우고 이제 미관통으로 해볼게요. 관통 냉각 이렇게 하시면 되고, 관통 냉각 이렇게 쭉 했으면 이거에다가 탱크 냉각 박으시면 돼요. 탱크 냉각 박으시면 되는 거고, 지금 이제 엑스와이라고 돼 있는 부분이 관통 냉각이고요. 그다음 페이스를 찍으시면 면을 찍고 이제 이쪽으로 축이 한 축이 다른 색은 파란색이고 요거 하나만 하얀색이잖아요. 하얀색 쪽이 어, 탭이 난다는, 아니, 그 홀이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케이 하시면 되고, 이렇게 눈으로 보면서 관통 냉각을 만드시면 돼요. 이렇게 보고, 자, 이렇게 뚫고요. 미관통 냉각 이렇게 뚫고, 제가 그 도피까지 나오는 걸로 해놨네요. 수정할게요. 도피 안 나는 걸로, 금형이 작으니까 어차피 탭만 나는 걸로 수정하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여기서부터 탭 그 냉각이 쭉 나와야 되잖아요. 이거에 연결돼서. 그래서 요거네. 요거는 이제 면 찍어서 바로 생성하는 거고, 요거네요. 요거. 면을 찍고 그 다음에 냉각을 찍어요. 냉각을 찍고 오케이 해요. 그러면 냉각 안에서 이렇게 심을 수가 있어요. 냉각 안에서 이렇게 심으면 이제 심고 섹션을, 섹션이 바로 나와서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간섭되는 거 보고 확인을 하고 오케이를 하면 추가적으로 더 심을 수 있어요. 여기서 이쪽에다 하나 더 심으면 되잖아요. 물론 이제 미러 해도 돼요. 상대편에 있는 거 미러 해서 작업해도 되고요. 그래서 이제 다 했으면 이렇게 해서, 또 유형 틀리면은 자꾸 거기다 그렇게 설정이 돼 있었네요. 탭으로 뭐 이렇게 바꾸면 되고, 탭으로 이제 이렇게 한 바퀴 돌리는 건 이제 수동으로 하는 거예요. 이 컨셉은 수동으로 하는 거예요. 수동으로 하는 컨셉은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냥 되게 냉각을 어, 원판에서 들어가서 코어에서 한 바퀴 돌리는 컨셉으로 많이 하잖아요. 소형 금형 같은 경우는. 이제 대형 금형은 관통 냉각 해가지고 탱크 냉각 받고 이제 그런 컨셉으로도 하고 그렇지만, 자, 우선은 여기 보면 패턴 있어요. 패턴. 아, 코어부터 돌리죠. 코어. 원판 안 가져도 됩니다. 자, 여기 패턴 보시면 여러 가지 유형이 있어요. 근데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 그 이제 뭐, 어, 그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쭉 해놓은 거고요. 이쪽으로 가는 타입으로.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이 이제 원판하고 연결되는 거죠. 코어에서 한 바퀴 돌아서 Z축으로 내려가서 Z축으로 내려가서 원판에 원판에서 인아웃 들어가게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개념만 보세요. 개념만. 이제 설계적으로는 이제 다음에 또 한번 이제 쭉 강의하실 때 설명드릴 테니까. Select core 하셔서 코어를 선택해요. 하고 상코어잖아요. 하코어하면 하코어에 맞게 설계되니까 상코어하고 탭만 나는 걸로 돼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냉각 삽입 고파이로 해놓고 냉각 삽입 누르면 패턴으로 일단 심어져요. 아, 단일 선택해야겠네. 단일 선택해서 어, 여기다 치수를 십 밀리미터 주면 이렇게 바로 업데이트가 되죠. 여기다 십 밀리미터 코어 외곽으로부터 이렇게 수정해서 하시면 되고, 하시면 되고, 이게 이제 지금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이렇게 한 거고, 여기 볼트 나 있으면 볼트 자리 피해서 해야 되죠. 네. 그러니까 Z에서도 이렇게 보시고 여기도 수정하시면 되고요. 수정하시면 되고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제 설계할 때, 어, 커팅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왜냐하면 이거 가지고 캠 탈 거 아니잖아요. 만약에 이제 가공자가 이걸 좀 보겠다 그러면 같이 export해서 내보내주면 되잖아요. 커팅 안 해도. 근데 저는 커팅해서 주는 편이에요. 그냥 관리를 위해서 그냥 커팅해서 주는 편인데, 이렇게 냉각하고 이제 원판에서는 원판에서는 냉각 설계 눌러서 패턴에 보면 이쪽에 아, 원판에 인아웃 되는 냉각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원터치 들어갈 거니까 이제 제가 여기다가 도피 구간도 그냥 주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냉각 삽입 버튼 누르고 오토로 돼 있죠. 오토로 돼 있고 냉각 삽입 버튼 누르고 이제 기존 냉각, 기존에 코어에 돌렸던 냉각 면을 찍어요. 오케이 하고 그 다음에 몰드 베이스 찍으러 나오죠. 그럼 몰드 베이스 판 찍어요. 이렇게 하면 blank 해볼게요. 아이고, blank 안 돼. 요렇게 설계가 돼요. 알아서 자동으로 방향 찾아가지고 외곽으로 쭉 빼줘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냉각 삽입, 이쪽 거 찍고, 그다음에 원판 찍고, 겹치네. 치수를 좀 수정해 줘야겠네. 따라가진 않으니까 좀 단일 선택. 음, 십 밀리미터로 돼 있으니까 십오 밀리미터로 엔터 쳐야 돼요. 엔터 쳐야지 바뀌어요. 이게 따라가진 않아요. 따라가진 않으니까 그래서 옮겨줘야 돼요. 따라가지 않으니까. Transform 해야겠네. X 마이너스로 오 밀리미터. 음, 따라갔나? 안 따라갔죠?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네, 이렇게 이렇게 설계를 할 수가 있어요. 아슬아슬하네. <laughs> 많아 보이긴 한데 이게 워낙 작아갖고 금형이. 이런 거 재볼 때는 이런 거는 저 대충 재거든요. 대충 치수 잴 때는 이런 이런 간섭 체크할 때 포인트 누르고 여기 들어가서 포인트 누르고 요거 만곡점 찍으려면 되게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찍는데 육 밀리미터 떨어졌네요. 충분하네. NX Plus에 보면 distance 기능 활용하면 되게 좋아요. 이것도 제가 매크로로도 만들어 쓰던 거를 많이 이제 편리하게 좀 만들어 주셨는데 정말 최소한 축소시켜 달라고 해서 최소한의 작게 만들어서. 그러면 여기 보면 스냅을 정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유형을 커서 로케이션 눌러서 누르고 포인트 누르고 포인트 누르고 이렇게 하면 편리하잖아요. 저 바로 나오잖아요. 이거 활용하면 되게 좋아요. 제가 단축키로 갖다가 설정해 놓고 썼는데 알트 투 막 이런 걸로 있는 데이터 하나 가져와 봤어요. 여기다가 탱크 냉각을 한번 박아 볼게요. 일단, 일단 탱크 냉각 박으려면 줄냉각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까 냉각 기능 실행해서 관통 냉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와, 십이 파이 밖에 안 해놨네. 일단 파일을 추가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어, 떴네. 여기다 삽입해서 만드시면 돼요. 대신에 여기 그냥 할게요. 이렇게 해갖고 대, 대신에 여기에 관련된 거 오링 사이즈라든가 오링 스펙 있잖아요. 어, 뭐 피 이십이네, 피 십육이네 이런 사양을 여기다 관련된 걸 좀 적어 놓아야지 거기에 관련된 게 나오죠. 그냥 제가 그냥 추가할게요. 그냥 나머지는 십오 파이라고만 적어놓고 diameter 십오 파이 해야지. 이렇게 적어 놓으면 추가돼요.
십이 파이로 그냥 할게요. 하고 Y축 top에서 보시고 피해가면서 냉각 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아이고, 여기다가 아, 기준, 기준 홀인 하면 되겠네요. 몇 개만 할게요. 가운데 보면은 이런 것들, 어, 여기 피해가지고 대충 몇 개만 할게요. 이렇게 하고 심어졌잖아요. Z로 좀 올려야겠네. 십 밀리미터씩 옮길게요. Z로 그냥 이렇게 해놓을게요. 요거랑 안 맞는데 이렇게 해놓을게요. 요거는 좀 쉐딩을 많이 줄여놓을게요. 이제 여기다가 <clears throat> 일단 커브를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탱크냉각 할 때는 커브 그리는 서클 기능 가지고 커브를 지금 여기 이제 어 여기 또 스펙이 십오 파이 이상 없네. 십오 파이 insert 하시면 돼요. 십칠 파이 insert 해놓으시면 돼요. 세이브 해서 보면 십오 파이 나오죠. 십오 파이로 탱크 냉각 심어볼게요. 하고 이제 여기 offset 필요 없고, 음, 예, 픽하면 되죠. 요거는 하나만 심어서 쭉 복사해도 되는데 여기는 그냥 여기다 센터에다 박는 게 낫겠네. 분리해서 십오 파이 맞아 이거? 작아 보이지? 십오 파이가 작네요. 이십 파이로 할게요. 이십 파이도 작네. 냉각을 십이 파이로 해서 적당히 그냥 대충 옮겨놓고 카피, 일단 여기서 무브해서 apply 해놓고 할게요. 카피 개수는 음, 열 개, 치수는 삼십 밀리미터 단위로 떨어져서 삼십 밀리미터 이거밖에 안 되네. 대충 할게요. 팔십 밀리미터. 네, 여러분 보기 좋게 그냥 오십 밀리미터. 그래, 다섯 개만 치겠네. 이렇게 해놓고 미리 이제 여기다 커브를 만들어 놨어요. 만들어 놓고 탱크 냉각 설계 있어요. 자, 여기서 제품과의 거리는 좀 많이 티나도록 제가 삼십 밀리미터 띄워놓고, 삼십 밀리미터도 크면 커가지고 info 눌러보면 여기에 제품과의 거리가 이제 여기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baffle 갭 이고요. Mold Wizard가 조금 단점이라면 탱크 냉각이 나오긴 나오는데 제품 형상에 따라서 몇 밀리 떨어져 나오는데 baffle이 안 나와요. baffle이 나와야지 baffle 길이를 뽑죠. Mold Wizard가 baffle이 안 나와요. baffle 길 나오고 baffle 길이를 뽑을 수 있게 돼 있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사이, side offset 같은 경우는 대부분 보면 냉각 기능이 이렇게 그 형상부에서 Z 거리만 봐요. 근데 측면에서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측면에서 얼마 떨어졌는지 그거 체크하는 거예요. 이게 이것도 삼십 밀리미터 띄워놓게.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굴곡이 굉장히 깊은 경우겠죠. 어. 굴곡이 막 이렇게 제품이 이렇게 생겼다. 그럼 baffle이 이렇게 생기는데 여기서 여기는 삼십 밀리미터를 띄었어요. 근데 여기서 여기는 오 밀리미터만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 거리를 요 side offset 요거를 말하는 거예요. Side offset. 그 다음에 오 단위로 끊어서 생성되고, 음, baffle 생성되고, 이제 baffle hole 있고, 어, 이제 냉각 칸막이 두께는 일 점 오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쓸데없는 데이터는, 어, 뭐 이백오십오 번에 설계되고요. 아까 이십으로 했는데 십구.
어, 메인 코어 선택하고, 옛날에 커브로 선택하는 걸로 돼 있었는데, 어, 그냥 여기서 그려갖고 하는 걸로 돼 있네요. 일단 여기는 실린더 선택하라고 나오고, 음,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선택해 볼게요. 커브를 선택해서 하는 게 없나? 여기는 array 끄고 서클 있네요. 서클. 아, 여기 있었군요. 방식을 하나 추가해 놨네. 그래서 그런 거네. 자, select circle. 서클로 해볼게요. 이번에 제가 이제 듬성듬성 해서 이거는 오케이. 어찌 보면 이제 투디 설계를 하시는 분 개념으로 보면은 서클을 선택해서 하는 게 더 많이 쓰실 것 같네요. 예. 제품 형상에 따라서 이렇게 생성이 되었네요. 그리고 섹션 한번 잘라볼까요? 이렇게 형상부 따라서 이렇게 냉각이 생성돼요. 되고, 테이블도 이제 뽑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밀핑 같이 테이블하고 그 baffle 길이 뽑을 수가 있어요. 테이블 가서 그리고 누르면 이제 다 선택되죠. 그리고 baffle 길이도 이렇게 나옵니다. 정렬은 여기 X축, Y축 여기 누르면 정렬이 돼요. X축으로 정렬하면 어떻게 보면 Y축으로 정렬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찍어보면 돼요. 이렇게 찍어보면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X 눌렀잖아요, 아까 제가. 그래서 Y축으로 정렬된 거 보이죠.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요. 확인하고, 아, 자, 여기서 이제 여기서도 엑셀 형태로 나올 수 있고요. 타블로 노트로 유지에다가도 뿌릴 수 있어요. 타블로 노트로 뿌려볼게요. Apply. 그래서 그 다음에 아니면 엑셀로 내보내 갖고 뽑아갖고 현장에 줘도 되고. 탱크 냉각 자동차 금형할 때만 많이 쓰는데 다른 금형도 많이 쓰시나요? 뭐 요즘에 뭐
제품 같은 거.
이렇게 해서 베플 길이 나오면 그거 가지고 그대로 써먹으면 되고요. 여기 뭐 심볼 같은 것도 넣을 수는 있긴 있는데 이렇게 도면 뽑으라고 여기 심볼 있잖아요. 심볼 나오고 이제 여기에 베플 길이 이렇게 표시해주면 좀 그 조립자들이 좀 편하겠죠. 예. 길이까지 뽑아주면 요것만 이름만 써주고 표에다가 이렇게 표시해 줘도 되는데 여기에 바로 표시가 되면 조립자들이 좀 보기가 편하겠죠. 이렇게 탱크 냉각 뽑으실 수 있어요.